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며칠 전에 이거 있죠. 쏘팔코사놀 서봉수의 열혈 도전 그래갖고 서봉수 구단이 이제 젊은 기사들하고 치수 고치기 하는 거가 있는데요. 어, 두 점으로 이제 박정환 구단하고 이제 마지막 대국이 있었는데요. 야, 너무 재밌는 내용이 있어갖고 진짜 아마추어로서 자, 프로의 세계가 얼마나 그 심오하고 수읽기가 강한지 제가 이제 감탄을 받아갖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해보려고. 이 실전 사활인데 여기서 어, 뭐 현현기경, 제가 강의 올리는 거 있잖아요. 현현기경, 뭐 기경중묘, 어, 발양론, 뭐 그 문제가 나왔어요, 실제로. 야, 근데 프로는 과연 어떻게 수읽기를 하나를 이걸 보니까 너무 재밌는 겁니다. 자, 한번 서봉수 구단이 두 점을 놓고 이제 박정환 구단이 이제 백 번입니다. 여기 두는데 계속 서봉수 구단이 유리하게 나가요. 근데 이제 여기, 여기 좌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 갑자기 박정환 구단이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는 게 제일 이득이거든요. 이거 선수고. 여기 안, 예를 들어서 흑이 손 빼면 이거, 이걸로 죽잖아요. 여기 놓으면 젖혀서 죽고. 그쵸? 어, 받아야 돼요. 아, 아, 안 놓으면 여기 들어가서 뭐, 여기 놓으면 옥집이고. 그 이렇게 사는 게, 이렇게 사는 게 이득이 선수로 이득인데, 박정환 구단이 이걸 어떻게 사냐면 여기를 놓고 살아요. 그래서 그때 그 뭐 티비 중계도 하고 막 유튜버들도 막 중계하고 그러는데, 아, 박정환 구단이 뭐 실수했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나중에 대국 결과 이제 복귀를 들으면서 제가 이걸 보니까, 야, 박정환 구단이 봉황새면은 그 해설자들이 뱁새인 거예요. 봉황의 뜻을 과연 뱁새들이 알까? 이 뜻이 있었어요. 이 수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왜 이렇게 안 살았냐면은, 왜 이렇게 안 살았냐면은, 이쪽이, 이쪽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선수가 안 되잖아요. 이 자리가. 이때 흑은 이런 데 놓을 수, 이게 선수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봉황의 뜻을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기 두니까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이쪽을 선수를 하기 위해서 이, 이렇게 잡은 겁니다. 손해보지만. 야, 이거를 과연 그 수읽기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자, 왜 그러냐면 안 놓으면은, 안 놓으면 이제 이걸로 죽잖아요. 여기 놓으면 젖혀서 죽고, 여기 놓으면 이걸로 죽고. 그러니까 왜 이쪽을 뭐 이렇게 사는 수를 몰랐던 게 아니라 이쪽을 선수를 하기 위해서, 이쪽을 선수하기 위해서, 그래야 이쪽 사활을 노리는 겁니다. 이게 선수가 되면은 이 보세요. 그러니까 이쪽 흑이 거의 죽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조금 진행을 해봐서 여기는 손해는 봤어요. 그렇지만 박정환 구단이 이쪽을 선수를 해야 이쪽 돌이나 우변이나, 자, 이쪽 돌이나 이쪽 돌을 잡을 수 있다는 수읽기가 이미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과연 자, 여기서 이제 이게 마지막 수인데 여기서 이제 박정환 구단이 여길 젖힙니다. 자, 여러분 요, 요것도 참고로 제가 이쪽 사활이 여기를 놓으면 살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뭐 이렇게 젖히는 것만 선수해도 치중 가서 이거는 뭐 일반 아마추어가 봐도 그냥 간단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현역이나 문제 같은 거 할 때 그랬죠. 이것도 선수지만 이쪽도 선수다. 그럼 상황에 따라서 선수 되는 걸 이걸 이용할지 이걸 이용할지를 선택을 하라는 걸 제가 강의할 때 많이 했죠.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은 이제 이, 이, 이게 선수라는 게 이쪽에 여기만 돌이 있으면 이걸 잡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뭐 이런 데 막으면 이제 치중 가서 어? 여기 놓을 때 이걸 잡는 수가 이제 좀 이따 해드릴게요. 여기에 돌이 있으면 이게 잡는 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은 그걸 다 보고 이쪽을 젖히고 이렇게 이쪽을 막, 이제 여기 돌이 왔어요. 그러면 정상적인 수는 흑은 살아야 돼요. 예를 들면 살았어요. 그럼 이쪽에 죽는다 이 말입니다. 여기를 놓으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이게 선수가 돼서 이게 그냥 한 집도 없어요. 기가 막히죠. 자, 그러니까 여기를 놨을 때 패를 하는데 이 패도 기가 막히게 다 놓을 때 이제 이걸 선, 이제 이 패감을 쓰는 겁니다. 놓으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 놔야죠. 근데 여기를 놓기 전에 여기를 하나 끊었고 그리고 놨어요. 자, 백은 땄어요. 흑은 요거 팻감을 썼어요. 백이 났어요. 흑은 또 땄어요. 백은 여기를 이어요. 이거 팻감이니까 여기를 놓으니까 또 땄어요. 자, 흑이 여기를 놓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치중 여기 일단 해볼게요. 이거 안 놓을 수 없죠. 근데 이 일선에, 자, 이거는 현현기경 기경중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제 많이 했던 거죠. 일선에 그러니까 이쪽이 이쪽 돌이 튼튼할 때 문제는 많이 나오지만 실전에는 참 나오기 힘든 모양인데 이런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를 놓으면 이렇게 연결하는 수가 있단 말입니다. 뭐 이게 될 것 같지만 막상 안 돼요. 여기는 선수가 되죠, 당연히. 그렇지만 이거 사는데 보세요. 삼 번이라는 돈이 있기 때문에 이 삼십일 번이라는 수가 있어서 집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놓으면 또 이렇게 놓을 때 그러면 이렇게 놓잖아요. 이건 패 모양이 있으니까 그냥 놔요, 그냥. 그리고 여기 놓으면 옥집이니까 또 여기 놓고요. 이거는 뭐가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아무것도 안 돼요. 어, 뭐 놓으면 놓고 나, 나가면 나가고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흑은 여기를 놓을 수가 없어요. 이거 치중, 여기를 놓으면 치중수를 죽기 때문에 그러니까 패로 버팁니다. 근데 여기를 놨을 때 자 보세요. 백은 아니다 아니다. 여기를 놓기 전에 흑이 또 팻감을 어디 썼, 썼는데 음, 뭐 하나 썼다고 받아, 받았다고 치고 이제 흑이 땄어요. 아니구나. 여기는 패, 패를 썼구나 여기를. 자, 여기 패를 썼는데 이제 보세요. 이걸 잡으러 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는 이 백이 살아있단 말입니다. 이걸 단수 치면 그냥 요것만 사, 요것만 살아남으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자, 여기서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어, 여기 치중하는 순간 죽었기 때문에, 그쵸? 뭐 이걸 단수를 쳐도 백은 이게 선수라 밑에서 한 집도 여기 있고 이것도 살았고 따먹어도 어차피 이거는 의미가 없어. 이게 다 죽어버리면요. 그래서 이 수읽기가 어마무시하다는 거를 새삼 여기 놓을 때 어, 나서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여러분 놓을 때 이제 뭐 흑이 팻감을 섰을 때 백이 여기 놓고 놓을 때 자, 여기를 놨을 경우 아까는 이제 있고 요렇게 뛰었을 때 어, 흑이 여기 놔도 이제 백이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다 그러는데 요번에는 흑이 놓고 백이 여기를 놨을 때 이제 이쪽을 못 넘어가게 놨을 때는 이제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되나. 이때는 이게 선수죠. 끊어지면 안 되니까 놓을 때 여기를 붙입니다. 옥지. 막을 때 여기를 뻗어야 되죠. 자, 이때 흑은 두가 이렇게 막을 때는 절대 백이 이렇게 놓으면 큰일 나죠. 이건 빅이 돼버렸어요. 그 다음에 왜 그러냐면 왜 빅이냐면 그 다음에 또 어딘가 백이 누르면 오궁도가 아니라 매화육궁 모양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요때 요것만, 요때는 유가무가를 만들어야 돼. 이렇게. 왜? 결국은 바깥수를 다 막은 다음에 백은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흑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데를 자기 집을 메꾸면 오궁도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흑이 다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놓으면은 그 다음에 흑이 여기 놓으면 이제 우형 모양이 안 나오니까 이때 백은 여기 나서 오궁도로 죽는 거고, 흑이 집을 크게 만들면 유가무가를 만들어서 자충을 유도해서 오궁도로 잡는 거고, 요건, 요런 수가 있기 때문에 치중하고 뛰는 순간 여기 놓으면은 나가서 지금 아까 했듯이 오궁도가 되고, 여기 놔도 오궁도가 되고, 그렇다고 여기를 막자니 입구자로 이렇게 넘는 수가 있어서 여기 놓으면은 패가 나오니까 여기를 놨을 때 놓으면 A와 B를 맛보기로, 그쵸? 여기 놓으면 여기 나서, 야, 이런 수를 여기 이때부터 보고 있었다니까. 백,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게 몇 수예요? 이게 거의, 야, 여기서부터 왜 이렇게 안 잡고 이렇게 잡았냐부터가 이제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 프로들의 이 수읽기 힘이라는 게 여러분 보세요.
어마어마하고 참 소름이 끼칩니다. 제가 그래서 요 강의를 이제 한번 만드는 겁니다. 아마추어로서. 프로들이야 뭐 쉬운 거겠지만 저희 아마추어들은 요런 실전에서 이런 형태가 나왔다는 게 너무 감동스러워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즐기려고 요걸 만들어 봤습니다. 아, 이거 재밌었습니다. 강의 끝까지 들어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